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베인앤드컴퍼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인앤드컴퍼니는 빌 베인이 설립한 컨설팅 기업으로 세계 삼 대 컨설팅 업체 중 하나입니다. 빌 베인은 본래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근무를 하던 인재였습니다. 그가 몇 명의 동료들과 함께 나와 설립한 것이 바로 베인앤드컴퍼니입니다. 베인이 제공하는 경영 컨설팅은 전략과 마케팅, 조직과 운영 등 지속가능성 분야로 산업과 지역의 경계를 따로 두지 않고 있습니다. 항공운송과 소비재, 금융서비스와 헬스케어 등 다양한 산업 영역에 걸쳐 광범위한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기에 고객사별로 특화된 베인의 전문팀이 산업 지식과 통합적 분석을 통한 참신한 관점과 획기적인 사업 통찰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계 삼십육 개국에 오십육 개의 사무소를 두고 종업원 수만 해도 오천여 명 이상이며 한국에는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약 백육십 명의 직원들이 일하고 있으며 비즈니스 레벨 정도의 영어 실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채용 직무로는 주로 에이씨와 알에이 등 수시로 진행되며 특히 일월과 삼월, 구월과 시월에 채용이 활발합니다. 채용 과정은 에이씨의 경우 신입은 이력서와 에세이, 경력자는 이력서와 커버레터를 제출해야 하며 컨설턴트는 이력서와 커버레터를 제출하도록 요구되고 있습니다. 베인앤드컴퍼니에 합류하고 싶은 분들은 레쥬메이크와 함께라면 늦지 않았습니다. 서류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 준비를 시작하세요.